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경매가이드 경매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일억대 중반의 빌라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자, 오늘 설명드릴 것은 빌라입니다. 서울 빌라인데 무조건 서울 빌라를 추천드립니다. 아, 제가 빌라를 추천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음, 전세 가격이 그 최근에 가장 저렴하다. 즉 저렴하다는 거는 더 이상 역전세 날 일이 없다. 물론 반대로 얘기하면 저희도 전세 맞추기가 쉽지 않다는 말도 있겠지만, 어쨌든 전세를 맞추고 나서 저희가 돈이 일, 이천 묶이더라도 역전세 날 일이 없다가 첫 번째 장점이고, 두 번째, 금리가 지금 세 번이나 지금 동결됐죠. 앞으로 제 생각으로는 연말 갔으면 점점점 금리가 떨어질 것이고, 내년부터는 그 금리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월세보단 전세 수요가 많을 거다. 그래서 전세를 찾는 사람이 더 많을 거고, 세 번째로는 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곳이 관악구 신림동인데, 요 근처 인근이 지금 뭐 재개발로 인해서 들썩들썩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가지고 온 위-, 뭐 빌라는 재개발이 아직 진행되고 있지는 않고 그 건너편이라, 하지만 그 재개발이 진행될 때 거기 반대 이주 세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서울대 근처인 것도 있고, 그 워낙 빌라 수요, 쉽게 해서 원룸 투룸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 월세 수요와 또 전세 수요를 두 개를 다 갈 수 있는 이런 세 가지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빌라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빌라는 자, 이천이십이 타경의 일일일구삼칠입니다. 자, 관악구 신림동에 있는 이 층 이 호로 되어 있죠. 대지권은 구 점 구 평, 상당히 큰 평수입니다. 열 평이면. 그리고 건물 평수, 건물 평수는 십사 점 칠 평, 십사 점 칠 평도 상당히 큰 건물이, 뭐 작은 건 아니죠. 자, 이 정도면은 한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정도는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자, 그리고 감정가가 일억 팔천에서 한번 유찰돼서 일억 사천칠백이죠. 자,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사진상에는 상당히 노후된 걸로 보이, 보여집니다.
그러나 내부에 살짝 그 문이 바뀐 거 보면 인테리어를 살짝 하지 않았을까라는 또 생각도 해보게 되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외부에 하이샤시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그 밑에 층은 괜찮, 안 바뀌었는데 이 위에는 바뀌었죠. 저희 물건이 지금 요쪽이지 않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이요. 방. 아, 방은 두 개의 거실이 하나네요. 자, 이렇게 봐서는 저희가 뭐 그 교체가 됐는지 교체가 안 됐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 현장에 나가서 이런 거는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건물 현황 받고, 자, 임차인 현황 보겠습니다. 임차인 소유자가 없습니다. 자, 소, 아니, 소유자가 없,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권리상의 문제는 없다. 자, 근저당 설정에 개인으로 돼 있고 개인이 이미 경매를 신청해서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이거 부동산의 현황은 외관 후시 삼백이 호에 임하여 채무자 소유자를 만나 조사한 바 자신이 거주하고 임, 임차인은 없다고 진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크게 문제상 되는 건 없죠. 여기 보시면은 서울, 서울대 벤처타운 여기서 칠백팔십칠 미터, 뭐 수도권 신림선, 경전철 관악산 역에서 육백오십이 미터. 자, 여기에 한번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기에 지금 나온 저희 빌라는 요 빌라죠. 자, 화면을 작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삼성초등학교, 중학교가 같이 있고, 거리로 보시면은 약 한 도보로 육 분, 요게 성인 기준이라면 아이, 아이들도 한 십 분 정도면 가지 않을까. 그래서 초등학교 근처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림 관악산 역하고 신림, 신림선의 서울대 벤처타운 역이 여기 근처에 있죠. 이쪽이 좀 더 가까워 보입니다.
여기 지금 신림동은 전체적으로 그 요쪽 부분이 지금 재개발로 지금 진행되어 있는 지금 상태이고, 여기도 지금 다 지금은 아니지만 노후도가 좀 있는 편이라 차후에 재개발로 진행되는 곳으로 보여지고, 지금 저희가 재개발이 그 언제 진행될지 모르겠지만은 이쪽이 재개발 진행되면 요 이주 세대를 여기서 고스란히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세라든가 월세 수요는 앞으로 풍부할 것이고, 저희도 여기가 일부 그 재개발이 끝나게 되면 저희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당장 저희가 그 빌라를 사서 뭐 단기의 수익을 내도 좋겠지만 빌라의 관점에서 보면은 제 생각에는 좀 장기적으로 가셔, 가셔서 그 시세 차익, 아파트를 뭐 재건축으로 재개발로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약간 시세 차익으로 가져가도 좋지 않을까. 여유가 된다면, 이것도 뭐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여유가 된다면 그게 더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좀 더 지도를 작게 해서 보면은 이렇게 이 호선을 저희가 그 여기서 신림선에 타고 와서 갈아탈 수 있고, 여기에서 강남이라든가 쉽게 갈 수 있는 곳이고, 또 요 근처에 또 서울대 또 있고, 나름 위치가 나쁘진 않는 그런 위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세 조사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자, 시세 조사를 제가 네이버 부동산을 미리 띄워놨는데, 네이버, 네이버 부동산에 가셔서 그 서울로 세팅하고 여긴 관악구, 그 다음에 신림동으로 세팅한 다음에 여기서 빌라를 클릭하시고, 거기서 매매라든가 저희가 면적이 한 열 평에서 그 스무 평 사이니까 이렇게 클릭하시고, 그리고 연식은 저희가 꽤 오래됐습니다. 팔십육 년식이니까 거의 한 삼십 년 이상이죠. 이렇게 세팅하시고 보시면, 자, 저희가 아까 나왔던 빌라의 위치는 여기였죠. 요 근처에 나왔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저희 거하고 평수가 거의 흡사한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한 십사 점 오 평인데 여기 한 십오 평인데 보시면은 약 일억 팔천오백, 연식도 거의 비슷한 연식이다 보니 어, 일 층, 일 층보다는 저희가 지금 이 층 이 호니까 더 낫지 않나. 어쨌든 일억 칠, 팔천 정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근처는 아니지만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에 저희하고 그 비슷한 연식일 걸로 보여지고, 또 평형대도 비싸, 비슷하고, 하지만 여기는 리모델링을 좀 한 것 같습니다. 방이 깨끗한 거 보니. 어쨌든 여기도 한 일억 칠천대, 저희도 리모델링 하면 일억 팔천대 정도는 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간단하게 그 네이버 부동산을 통하여 시세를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말씀드릴 것은, 빌라는 사실 저희가 그 뭐 월세를 받을 수도 있고 전세를 받을 수 있지만은 서울 빌라라 하면 이렇게 장기적으로 가져가셔서 차후에 여기에서 재개발을 통해서 그 아파트를 취득할 수 있는 그런 투자 포인트를 보시고 시세 차익을 가-, 그런 시세 차익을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 본인이 나이가 많으시다면은 이거를 자녀 명의로 해가지고 가져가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한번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그 빌라에 대해서 아, 어떤 빌라를 어떤 식의 빌라를 저희가 입찰을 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경매 가이드입니다. 감사합니다.